어제 6개월여 만에 확진자 1000명을 넘어섰고 확산세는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지금 같은 확산이 지속된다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최고 단계인 4단계 수준으로 도입할 수도 있다는 입장입니다. 4단계 도입 시 달라지는 점을 앵커 리포트로 전해드립니다. 지난 7일 0시 기준 코로나19 확진자 1,212명을 기록하며 지난 3차 유행 당시 최다 확진 기록인 1,240명 이후 두 번째로 높은 수치를 나타냈습니다. 이에 방역당국은 수도권에 대해 현재 거리두기 단계를 일주일 연장했고 확산세가 지속된다면 가장 높은 4단계를 적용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4단계가 시행되면 일상에 많은 제약이 불가피해집니다. 우선 사적 모임은 오후 6시 이전엔 4인까지, 그 이후엔 2명까지만 허용됩니다. 모든 다중이용시설은 오후 10시 이후 운영이 제한되고 클럽과 나이트, 감성주점 등은 집합금지 대상이 됩니다. 학교 수업은 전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되고 종교 행사 역시 비대면으로 제한됩니다. 스포츠 경기는 무관중으로 진행되고 숙박시설은 전 객실의 3분의 2만 운영할 수 있습니다. 또 제조업을 제외한 모든 사업장에 시차 출퇴근제와 재택근무 30% 등이 권고됩니다. 이미 서울은 4단계 격상 기준에 근접한 상황으로 앞으로의 추이가 거리두기 격상 여부를 판가름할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